안녕하세요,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거 포월병을 한번 가져왔어요. 어, 포월병 법랑인데, 아, 우리가 예를 들면 강아지죠, 강아지. 이 보면은 뭐 남세령 그림 같은 게 많이 들어가지, 우리의 청대. 근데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. 참 유약이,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요즘 유약인지 아니면은 우리가 예전 유약인지를 한번 우리 소나무하고 이 강아지 그림, 강아지 그림도 아주 깃털이 아주 정교하게 했잖아요. 아주 그냥 그 세필로, 붓 세필로 아주 저, 이거 그린 거예요. 이거 뭐 사진 찍은 게 아니라 뭐 전사도 아니고 너무 잘 그렸다는 거죠. 특히 보세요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, 요 강아지 그림도, 이 강아지 털 깃털도 아주 그 세필로 잘 그렸다. 이거는 보통 화공이 그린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요것도 이제 좀 검은 강아지도 세필로 이렇게 잘 그렸고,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요, 요, 요 용정대하고 이 옹정대 이 도, 이 바위하고 우리가 청대 아니면 이 소나무 그 유약본 보세요. 이런 거. 이런 거 유약을만 보셔도 우리가 그 청대 건지 아니면 요즘 화학적인 물감 유약인지는 표시가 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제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은 아주 그냥 명품의 폴병 치고도 이 강아지 그림 그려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아주 그냥 쉬는 거. 옛날에 그 황, 황실에서 노는 강아지, 아주 이 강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요 아무튼 사냥개라는데 아무튼 간에 건륭 그 황제가 제일 좋았다는 강아지인데 아무튼 간에 이 보세요. 너무 잘 그렸죠. 그리고 이 소나무하고 아주 어울리게도 가-, 잘 그렸고, 소나무도 또 그때 유약이 아주 발색이 아주 좋고, 그리고 법랑치고도 아주 그냥 너무 잘 그렸어요. 그냥 이 착 붙는 느낌. 제가 이제 도자기를 만지면 붙는 느낌. 그리고 관지 또한도 우리가 보면은 이 건륭년제라고 써있죠. 태토도 좋지만은 이거 다 그렸은 게 아니라 다 손으로 채필로 다 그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전사가 아니라 세필로 이렇게 다 정교하게 그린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관지만 보더라도 이게 요즘 전사도 많고 이게 그냥 찍어낸 것도 많은데 이 태토도 보시면 너무 좋고 아주 발색도 좋고 아주 그 포월병 치고도 너무 그냥 보석 같은 느낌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포월병이 보석 같은 느낌을 갖고 나왔는데, 이런 거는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셔가지고 우리가 청대 유약인지 아니면 민국대 유약인지 아니면 지금 현재 어, 어, 싸구려 유약인지 물감으로 만든 거 요즘 들어오는 그런 유약인지, 그러다 보면 또 도자기를 알 수 있다고. 도자기가 예전 건지 지금 건지. 그러니까 그것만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그 뭐랄까 하는데 손해를 안 본다는 거니까, 손해를 보지 말라는 뜻으로 우리 청옥션에 알려드리는 것은 앞으로 좋은 쪽으로 가자는 뜻으로 그러는 거예요. 마냥 싸구려 백 번 만 개를 가지면 아무 의미 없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자식들한테 물려줘도 그 짐이 되는 게 아니라 완전 쓰레기 가-, 갖다 주는 거예요. 왜? 그 공예품이고 중국에서 오죽했으면 갖다 버리는 물건을 갖다 우리는 그걸 팔았잖아요. 근데 예전에 중국에서 좋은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걔네들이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한, 한 칠 년 전부터 팔 년 전, 십 년 전 와가지고 다시 중국에서 가져간 것이 한 이만 점, 삼만 점 된다고. 걔네들이 좋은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때 당시 그냥 걔들이 가져가는 걸 몰라요. 그냥, 그냥 그런 거 중국 애들이 가져갔구나. 근데 상당히 많이 가져갔어요, 중국 애들이. 왜? 그 좋은 거는. 근데 그나마 이제 지금에서 이제 좋은 게 없으니까 이제 서로 간에 그냥 방품 만들고 그 뭐야, 그 진짜, 응? 쓰레기 같은 도자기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제 유튜브로 판매하는데, 아, 좋게 판매하시는 분도 있어요. 간혹 가다도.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냥 그걸 처분하려고 하니까. 왜냐면 그 도자기를 갖고 가자니 자기는 너무 수량도 많고 이건 쓰레기가 되니까 어떻게 하든지 누구한테 팔려고 하니까 나중에 그거는 서로 간에 어, 손해를 다 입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얘기는 중국 도자기는 이렇게 유약을 잘 보시고 진품인지 가품인지 아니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만 보더라도 도자기 공부하는데 우리 청옥션에서 한번 도움, 도움이 되고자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잘 보셔가지고 나중에 도자기 하는데 손해 안 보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잠깐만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높이가 어, 이십구 점 오. 아주 그, 그 포월병 치고도 요런 사이즈는 한 이십, 한 칠 센티미터, 이십, 한, 어, 육, 육, 칠 센티미터 되거든요. 이십육 센티미터 이 폭은. 그러니까 상당히 아주 아담하면서도 아주 그, 그 유약이 아주 발색도 좋고 아주 첩착이 잘 됐어요, 도자기에. 그리고 아주 그 느낌이 아주 좋아요. 그래서 간지도 잘 썼고, 간지도 건륭면제 잘 썼고, 아주 건, 건륭제 너무 잘 썼어요. 간지인데. 제가 봐도 이런 간지, 어, 법랑으로 이런 간지 쓴 건 제가 봐도, 어, 진짜 느낌이 딱 와요. 좋은 건지 나쁜 건지. 그러니까 우리 도자기, 어, 어느 정도 도자기 공부하시고 도자기 좀 깊이 있는 분들은 벌써 요즘은 이제 도자기 딱 직접 윤과 육안을 보잖아요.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딱 알아요. 그러니까 요즘 저 그 오프라인 경매 같은 것이 좋은 게 없으니까 지금은 이제 좀 힘든데 좋은 게 나올 수가 없죠. 다 들어갔다고 하잖아요. 좋은 거는 이제 있는, 아, 우리 청옥션에도 일, 이, 삼, 사 층에 꽉 찼고 웬만한 사람들은 좋은 거 다 꽉 찼는데 누가 좋은 게 나옵니까? 중국에서 뭐 이거 지금 뭐, 뭐 라면식으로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옛날 이거 만드는 분들은 몇백 년 다 돌아가셔가지고 앞으로는 도자기 좋은 거는 계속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우리 시청자분들. 그러니까 싸구라는 계속 내려가고, 그러니까 한국 도자기가 똑같아요. 한국 도자기 지금 좋은 거는 계속 올라가고 싸구라는 계속 내려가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런 점을 잘 보셨, 보시, 보셨다가 나중에 도자기 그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